2025 서울 창업박람회 수백 개의 부스 중 유난히 북적이는 한 곳. 왜 사람들이 여기에만 몰려드는 걸까요? 여기는 바로 옆커폰 부스. 프랜차이즈 창업관에서도 질문이 가장 많고 상담이 가장 길어지는 부스입니다. 왜일까요? 창업 비용이 싸서일까요? 아니면 그저 광고를 많이 해서일까요? 그거보다 중요한 건 바로 이 브랜드가 진짜 운영 중인 시스템을 보여준다는 겁니다. 다른 브랜드들은 화려한 인테리어와 포스터가 전부라면 여기 옆커폰은 실제 실무 운영 시뮬레이션, 2개월 교육과정, 고객 유입 구조까지 설명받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상담 받으신 분들은 여기만큼 데이터 기반 설명이 명확한 브랜드는 드물다 라고 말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. 다 돌고 오니까 결국은 여기네. 그게 바로 옆커폰입니다. 박람회 현장에서 계약하신 분들도 있었어요. 단돈 500만 원으로 창업이 가능하고 실제 월 수익은 600에서 800까지도 기대 가능한 구조. 이게 말뿐만이 아니라 시스템화된 구조로 잡혀 있다는 걸 보니 충분히 납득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부스로 오시면 다양한 뽑기로 여러 가지 사은품을 얻을 수 있으며 비밀 창업 지원금까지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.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이 부스는 꼭 들러보셔야 합니다. 이거는 단순한 프랜차이즈 소개가 아니라 당신이 사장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하는 공간이기 때문이죠. 오늘은 창업 박람회에 방문해 봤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옆커폰의 정연이었습니다. 안녕!